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너희에게 보이셨으니 오직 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주와 동행할지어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너희에게 보이셨으니 오직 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주와 동행할지어다.
아멘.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너희에게 보이셨으니 오직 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주와 동행할지어다. 주와 동행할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예배를 위해서 유남철 부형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성수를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아들, 딸들이 지금 이곳에 오지 못한 사람들, 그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그가 있는 곳이 교회가 되가 예배가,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지나간 한 주일간 세상 속에서 저희들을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셔서 오늘 반가운 우리 교회 식구들 만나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주님 안에서 좋은 성전과 좋은 것을 인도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다니시오신 우리 목사님 사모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고, 주님, 우리가 비록 물질이 부족하나마나 주님, 주님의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우리 목회자분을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길 부탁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또한 우리가 교회 이전을 앞두고 지금 준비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성전은 주님의 뜻대로 아주 아름답게 예쁘게 꾸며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지금 이곳 창원에서 짐을 꾸려 요번 주 다음 주까지 이사하게 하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 정리하는 과정에서 주님, 하나라도 한 사람이라도 다치지 않고 또한 안전하게 움직이게 하여 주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 또 아직까지 남아있는 준비물들, 또 설치해야 되는 문제들 주님 안에서 슬기롭게 잘 이루어지게 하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 가족들 중에 아픈 자가 있습니까? 주님, 그를 손수 찾아오셔서 안수하여 고침의 역사가 이 시간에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주님께 내놓고 의지할 때에 주님은 다 들어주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 자리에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나게 해줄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또한 우리 양산 생명교회에 새로 유월 이일부터 예배 볼 예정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주님, 그곳에 주님을 모르는 많은 태신자들이 요번 기회를 통하여 주님 전에 몰려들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주님을 찾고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양산 땅에 새로운 변화가 되게 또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내놓을 때 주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고 또한 감사드립니다. 모든 기도의 제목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아멘.
아멘.
이제 교회 이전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한 지가 아마 한 달이 벌써 넘어가고 있는데요. 준비하는 과정 속에 이제 원하는 계획보다 더 잘 되는 부분들도 있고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문제들도 있고 아무튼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 뭐 이제 준비하는 게 다 끝나진 않았지만 이제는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부분들, 또 실제로 우리가 이사를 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까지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염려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또 많은 분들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이전을 위해 헌금을 해주셔서 우리가 재정적으로는 부족하지 않게 또 잘 되고 있음에도 감사드립니다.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창원생명교회가 한 걸음 더 도약하고 성장할 수 있는 복된 기회와 또 하나님의 축복을 사로잡을 수 있는 놀라운 순간들이 되었고 또 그런 기회들이 계속 이어질 줄로 또 기대합니다. 그들을 내보내시다. 오늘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육, 아, 누가복음 구 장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말씀 같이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열두를 한자리에 불러놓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병든 사람을 고쳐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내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길을 떠나는 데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은화도 가지고 가지 말고 속옷도 두 벌씩은 가지고 가지 말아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에 머물다가 거기에서 떠나거라. 어디에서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고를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털어버려서 그들을 거스리는 증거물로 삼아라. 제자들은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내보내셨습니다. 무엇을 하라고 내보내셨죠? 복음을 전하고 병도 고치고 그런 일들을 하라고 예수님께서 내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보내는 자가 있고 내 보냄을 받는 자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요, 이 관계를 잘 보시면 이 관계는 마치 명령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 저는 아 이번에는 안 가겠습니다. 아니면요, 아 저는 거기는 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질병을 고치라고 보내지 않으시고 내보내셨다라고 누가는 강조합니다. 우리가 보내다와 내보내다 좀 느낌 다르죠? 근데 성경의 원어에서도 누가가 아주 강조해서 썼습니다. 그냥 보내지 않고 내보냈다라고 하는 것이 원래 성경 원어를 정확하게 해석한 것이 맞습니다. 마가복음에서는요, 이 부분이 그냥 보내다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원어도 그렇고 우리말 해석도 그렇습니다. 근데 누가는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한 다음에 그냥 보내고 그럼 뭐 가든지 말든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내 보내서 그 일을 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내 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요, 가는 겁니다.
아멘.
다른 이유 없습니다. 다른 선택 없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어찌하여 이렇게 옮기게 되고 이렇게 진행되는 것인지 사실 저희는 이해는 못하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보내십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하기에는 우리가 거기를 택하고 고른 것 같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내보내게 하시는 주님 뜻 가운데 아무튼 우리는 그것으로 나아갑니다.
아멘.
내 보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내 보내게 하실 때 우리는 보내는 자의 뜻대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께서 그 열두를 한자리에 불러 놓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병든 사람을 고쳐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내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아멘.
능력이라고 하는 말은 디나미스라는 말이고요. 권능이라고 하는 말은 엑수시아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뭐 익숙한 단어가 안 나옵니까? 엑수시아라는 단어 우리 많이 배웠지요?
예.
그리스도인의 영적 권위라고 할 때 그 권위 혹은 권능, 그 단어가 엑수시아입니다. 그럼 제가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요? 박지혜에게 물어봐야겠죠. 자, 엑수시아의 뜻이 뭐라고 했지요? 그렇지, 우리 안 잊어버렸네요. 내가 이거 지혜 죽을 때까지 물어본다고 했습니다. 자, 엑수시아라고 하는 말은 본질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본질로부터 나오는 것이 권능이고 본질로부터 나오는 것이 권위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이 성경에 말하는 능력, 그것이 뒤나미스인데요. 이 뒤나미스, 뒤나미스가 다이나마이트가 됩니다. 그 단어가. 그래서 뒤나미스라고 할 때는 폭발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폭탄입니다. 폭탄. 빵 터지는 다이나마이트라는 단어가 이 성경의 뒤나미스에서 나옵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초월적인 하나님의 능력, 영적인 능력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힘입니다. 힘.
아멘.
그런데요, 힘만 있지 않고 힘을 쓸 수 있는 합법적인 권리, 권위도 주십니다.
아멘.
힘만 있어서 막 힘을 쓰면 마치 독재자나 이런 게 돼버리는 것이죠. 근데 합법적으로 그 힘을 쓰게 되면 그것이 법의 힘, 뭐 대법원 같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요, 힘도 주시고 합법적인 권위도 주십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발휘할 때 그것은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능력과 다릅니다. 세상은 힘만 있어서 힘으로 함부로 쓰든지, 세상은 권위는 있는데 힘이 없어서 허울뿐인 권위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 우리를 보내실 때는 하나님의 세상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능력도 주시고 이 능력을 합당하게 쓸 수 있도록 하나님이 네가 쓰는 능력은 하늘로부터 인정받은 능력이다. 네가 쓰는 능력은 본질로부터 나오는 능력이다라고 하늘과 땅이 인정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하는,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과 권세는 다릅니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영적인 문제와 현실의 문제가 모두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만 전하고 오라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귀신을 제어하기도 하고 병도 고치라고 했죠. 그게 무슨 말입니까? 현실의 문제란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영적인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죽음 후의 것, 죽음 이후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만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복음을 전하실 때에 영적인 것과 현실적인 모든 것이 똑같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적인 문제도 해결하고 현실의 문제도 해결하라라고 권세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걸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예수 믿는 건 죽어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예수 믿는 건 오늘부터 현실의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 믿는 건 우리가 예수를 온전히 믿을 때 영적인 문제가 오늘부터 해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인 문제와 현실의 문제가 똑같이 중요하고 그 모든 것이 복음 안에서 해결되어야 한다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죠.
아멘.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아멘.
복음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입니다.
아멘.
바로 복음입니다.
아멘.
우리가 지금 양산 땅에 생명교회가 준비되고 시작하는데요. 본질은 복음입니다.
아멘.
무엇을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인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로 그 땅도 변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땅도 회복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땅의 문제들이 해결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복음은
복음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복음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이다.
아멘.
아멘.
주님은 이 일을 하라고 우리를 보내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는 가셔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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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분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아멘.
그러므로 주님께서 가라 라고 하실 때 어떻게 한다고요? 아멘 가겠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주님께서 가라 하시면 아멘 가겠습니다.
아멘.
근데 그 뭐하러 가냐는 것이죠? 목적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복음입니다.
아멘.
영적인 문제와 현실의 문제가 모두 다 중요하다. 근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복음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이다. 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요, 복음을 들고 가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길을 따라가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은화도 속옷도, 그리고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그냥 거기에 있다가만 떠나가라. 그런데요, 어디를 가든지 만약에 너희를 영접하지 않으면 발에 먼지를 털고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깊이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첫째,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했지만 정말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은요, 가지고 가지 말아야 될 것과 가지고 가야 할 것을 정확하게 구별하라는 뜻이죠. 가지고 가지 말아야 될 것은 뭐 지팡이, 자루, 빵, 은화, 뭐 속옷 두 벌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면 가지고 가야 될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입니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는 말입니다.
아멘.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해서 정말 다 두란 뜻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그것들에 매이지 말고 내가 너를 보내니 보내는 나를 의지하여 가라는 것입니다.
아멘.
집, 아우, 지팡이를 뒀는데, 자루를 뒀는데, 빵을 안 챙겨왔는데, 아우, 돈이 없는데, 그렇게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멘.
보내는 그분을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요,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리라 라고 했는데, 유태인들은 어디를 가다가 혹시나 이방인들의 마을을 지나가게 되면 반드시 그 마을을 나올 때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렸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이제 마을로 들어올 때도 들어오기 전에 또 먼지를 털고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곳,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곳은 거룩한 곳이 아니기 때문에 거룩하지 않은 그 어떤 것 하나라도, 먼지 하나라도 내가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의 거룩한 도시에 가지고 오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내 몸에 하나님 아닌 것이 묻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먼지를 떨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먼지를 떤다라고 하는 유대인의 문화는 하나님 아닌 것이 우리에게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문화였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단순하게 유대인들의 문화만을 가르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이방인들이 믿지 않을 때 먼지를 떨으라고 하셨습니까? 아니죠. 어디를 가든지 뭐 할 때? 영접하지 않을 때 복음을 받아들이는데 먼지 떨면 됩니까? 안 되죠. 어떻게 하라고요? 어디에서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을 때.
아멘. 아니 않거든.
자, 어디라고 하면 이방인 땅도 포함됩니까?
어디나 다니까.
되죠. 자, 어디라고 하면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스라엘 땅도 포함됩니까?
예.
포함됩니다.
아멘.
이제 이 말은 더 이상 유대인들의 문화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첫째요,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것은 더 이상 유대인인가 유대인이 아닌가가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것은 복음을 받아들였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영접하지 않으면, 그 이름을 믿지 않으면 먼지 떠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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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복음을 받아들이면, 영접하면, 그 이름을 믿으면 거기도 이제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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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이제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어느 누구라도 복음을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복음을 거부한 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복음을 거부하게 되면 그것은 이제 이방 땅이 되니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 하나님을 믿지 않는 곳이 되니까요. 그러면 그것은 언젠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거부한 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 사실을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아멘.
또한 우리가 알아야 될 세 번째는 복음을 전하더라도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러 누가 갔습니까? 베드로가 갔단 말이죠. 지금 복음 전하러 누가 갔습니까? 요한이 갔단 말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그냥 갔습니까? 귀신도 제어하고 병도 고치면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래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전하고 아무리 하나님의 놀라운 것을 전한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믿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여길 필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믿지 않으면 그냥 먼지를 떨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믿는 이들에게로 가면 됩니다. 그뿐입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믿지 않는 것, 그건 믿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베드로가 하고 요한이 하고 안드레가 하고 야고보가 하고 그 열두 제자가 전하고 그들이 그냥 있습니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고 기적을 행해도 안 믿으면 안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여 그 낙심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복음에 반응하는 이들에게 더 우리가 사랑과 애정을 쏟으면 됩니다. 아무튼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들의 영적인 문제와 이 현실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문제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아멘.
아멘.
오직 예수 외에는 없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을 전합니다.
아멘.
그러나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 하여 이상하게 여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믿지 않으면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요, 거기에 더 힘 쏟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그 말을 따라서 먼지를 떨면 됩니다. 내가 할 일을 했으면 이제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나는 내 도리를 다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어떻게 했다고요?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습니다. 아멘.
예수 믿는 것은 영적인 일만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은 현실의 부유함만도 아닙니다. 주님은 그 모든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승리로 해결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그 십자가의 승리 앞에 나오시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그렇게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그들을 보내셨듯이 이 시간 우리도 보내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주님 우리를 보내실 때에 다른 말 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내보내실 때에 아멘, 아멘, 아멘 하겠습니다.
주님의 주님 저희들에게 주시옵소서. 영접하시옵소서. 주님, 주님 우리 마음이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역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